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살고 있는 육십오 세 이영자입니다. 요즘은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자식들한테 짐이 될까 봐 병원 가는 것도 미루며 지내고 있어요. 그렇다고 불평불만만 하고 싶진 않아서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됐습니다. 저에게는 딸과 아들 두 자식이 있습니다. 딸은 이미 결혼해서 가까운 곳에 살고 있고 아들은 저희 집에서 조금 떨어진 아파트에서 며느리와 함께 살고 있어요. 아들은 결혼 전에 직장 생활을 하며 조금씩 돈을 모았지만 그 돈으로는 서울에 집을 마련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모은 돈과 남편의 퇴직금 일부를 보태줘서 겨우 집을 마련하게 됐어요. 집 한 채 마련해 준 것만으로도 저는 부모로서 할 도리를 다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며느리가 결혼 초기부터 저와는 뭔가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며느리는 직장 다니느라 바쁘다고 자주 얼굴을 보러 오지도 않았고 전화도 제가 먼저 하지 않으면 안 하더라고요. 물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시부모와의 관계를 예전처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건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아들에게라도 안부를 물어보면 아들은 늘 바쁘다며 짧게 대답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리기 일쑤였어요. 처음엔 며느리가 워낙 바쁘니까 그럴 수 있겠다 싶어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점점 저를 무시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작년 설날이었습니다. 제가 아들 내외에게 전화를 걸어 설날에 집에 와서 같이 밥 먹자고 했는데 며느리가 옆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들이 갑자기 난감해하면서 말하더라고요. 엄마, 이번 설에는 우리가 좀 힘들 것 같아서 못 내려갈 것 같아요. 며느리가 일이 너무 많아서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났는데 명절마다 며느리가 바쁘다는 핑계로 오지 않더라고요. 처음엔 정말 바쁜가 보다 싶어 넘겼지만 세 번이나 같은 이유로 안 오니까 저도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더군요. 그래서 이번 설에는 며느리에게 직접 전화를 했습니다. 며느라, 이번 설에 꼭 와야겠다. 내가 너희들 기다리느라 음식도 준비하고 있다. 라고 말했더니 며느리가 얼버무리며 대답하더라고요. 어머니, 이번에 저희가 조금 어려워서요. 다음에는 꼭 갈게요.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너희들 내 집에서 살면서 명절에 한번 얼굴 보기가 이렇게 어려우냐? 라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뭔가 말하려다 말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날 밤에 아들이 전화를 걸어서 말하더군요. 엄마, 며느리한테 그렇게 화내지 마세요. 며느리도 많이 힘들어요. 그 순간 참 서러웠습니다. 내가 언제 며느리한테 힘들게 한 적 있나? 내가 해준 게 얼마인데 집 한 채 마련해주고 그동안 며느리가 바쁘다니까 이해해 주려고 했던 나한테 이렇게 대할 수 있나 싶었어요. 그때부터는 명절이 다가오는 게 두려울 정도로 마음이 무거웠어요. 자식들에게 한 번이라도 더 웃는 얼굴로 대하고 싶은데 이런 갈등이 생기니 그게 참 어렵더군요. 그렇게 명절을 앞두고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설날이 다가올수록 마음이 점점 불편해졌습니다. 며느리의 무성의한 태도와 아들의 무관심이 저를 더 외롭게 만들었어요. 결국 설날 당일 아들 내외는 오지 않았습니다. 혼자 차례상을 차리며 너무 서러워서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참기만 할 수는 없다고요. 그래서 다음날 아침 저는 아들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새해 첫날이라 그런지 집안 분위기도 좀 어수선하고 며느리도 피곤한 얼굴로 저를 맞이하더군요. 저는 다짜고짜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들 나한테 이게 무슨 짓이냐? 내가 명절에 이렇게 외롭게 혼자 보내야 했니? 그러자 며느리가 갑자기 눈물을 보이며 말하더군요. 어머니, 저도 힘들어요. 명절마다 가기 싫은 시댁 가는 것도 스트레스고 어머니께서 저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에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렇게 속으로만 참아왔던 제 마음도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그동안 나름대로 며느리를 이해한다고 생각했는데 며느리도 제 생각을 많이 해줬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된 거죠. 하지만 여전히 그 말이 가슴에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그래, 내 말도 맞다. 하지만 내가 집까지 해줬잖니. 너희들 살기 편하게 하려고 나도 나름대로 희생했다. 그런데 너는 왜 그렇게 내 마음을 몰라주니? 라고 물었어요. 그때 며느리가 한숨을 쉬며 말하더군요. 어머니, 그 집을 주신 건 정말 감사해요. 그런데 저희가 그 집에서 사는 동안에도 어머니는 자꾸 저희가 어머니를 무시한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 말을 듣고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집을 준 것이 그들에게는 부담이 되었구나. 그리고 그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며느리는 점점 저를 피하려고 했던 거구나. 그 순간 며느리와의 갈등이 제 마음속에서 눈 녹듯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저는 며느리를 조금 다르게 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명절에 오지 않더라도 굳이 오라고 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보내라고 했어요. 아들 내외가 스스로 찾아올 때까지 기다려 보자는 생각이었어요. 그렇게 몇 번을 보낸 후 어느 추석에 며느리가 전화를 했어요. 어머니, 이번 추석에는 저희가 어머니 댁으로 가고 싶어요. 그동안 어머니께 많이 죄송했어요. 그 말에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동안 서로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지 못했던 시간이 너무나 후회스러웠어요. 며느리도 힘들었겠구나. 나만 힘들었던 것이 아니었구나 싶더군요. 그렇게 추석에 아들 내외가 찾아왔고 오랜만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따뜻한 식사를 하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웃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느꼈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일찍 이해하고 조금만 더 참았다면 우리 가족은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거라고요. 그 후로 저는 며느리에게 어디 가지 말고 우리 집에서 자고 가라고 권하기보다는 그들의 편의를 더 생각해 주기로 했습니다. 며느리도 점차 저를 더 이해해주고 명절마다 얼굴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고마웠어요. 하지만 세상 모든 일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더군요. 작년 겨울 며느리가 몸이 좋지 않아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인 줄 알았는데 검사 결과 자궁근종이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자궁을 제거하는 수술이 필요하다는 소식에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며느리가 그동안 말도 못하고 얼마나 아팠을까. 내가 왜 그걸 눈치채지 못했을까 하는 생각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수술 당일 저는 병원에서 며느리 곁을 지켰습니다. 아들은 직장 때문에 자주 병원을 오갈 수 없었기에 제가 며느리 병간호를 도맡아 했어요. 며느리가 수술을 마치고 회복실에서 깨어났을 때 저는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고생했다. 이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자. 너도 우리 가족이니까 내가 힘이 되어줄게. 며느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순간 우리 사이에 묵직하게 드리웠던 벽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의 오해와 갈등이 모두 사라지고 비로소 진정한 가족이 된 기분이었어요. 수술 후 며느리는 집에서 요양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병원에서 퇴원한 며느리를 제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며느리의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제가 곁에서 돌봐주기로 결심했죠. 그때부터 저는 매일 새벽에 일어나 며느리의 식사를 챙기고 건강 회복에 좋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며느리가 먹기 편하도록 죽도 끓이고 몸에 좋은 약초를 우려서 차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동안 며느리와 함께 보내지 못했던 시간을 보상이라도 하듯 며느리의 건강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엔 조금 어색해했지만 점점 저를 믿고 의지하기 시작했어요. 아침마다 며느리가 일어나서 어머니, 오늘도 너무 고맙습니다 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참 행복했어요. 그동안 며느리를 미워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기도 했죠. 며느리와 함께 보내는 시간 동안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오해를 풀고 그동안 마음속에 쌓였던 감정들을 하나씩 풀어냈어요. 며느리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사실 제가 그동안 명절에 안 간 건 직장 일이 너무 힘들어서였어요. 어머니께는 죄송했지만 저도 제 몸이 버티지 못할 것 같아서요. 그런데 어머니가 집까지 해주셔서 오히려 제가 어머니께 너무 죄송했어요. 그 집이 저희에겐 큰 도움이 됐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큰 부담이기도 했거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저는 그저 자식들이 편하게 살 수 있도록 집을 마련해 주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짐이 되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들에게 기대를 강요하고 그 기대를 충족하지 못할 때마다 실망하고 화를 냈던 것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그제야 깨닫게 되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며느리도 점점 건강을 회복했고 몸이 회복되면서 웃음도 되찾았습니다. 저도 며느리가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보며 더 이상 미움이나 원망이 아닌 진심으로 가족을 아끼는 마음이 생겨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이제 몸도 많이 회복되었고 저희가 다시 어머니 댁에 자주 찾아뵐게요. 그동안 어머니께 너무 서운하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그 말에 저는 눈물이 나더군요. 무슨 그런 말을 하니 이제는 내가 건강하게 지내는 게 제일 중요해. 내가 괜찮다면 그걸로 됐다. 라고 답했어요. 그 후로 며느리는 저를 친정어머니처럼 따랐고 저는 그런 며느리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몇 달 후 며느리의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었고 우리는 함께 명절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며느리와 딸도 함께 음식을 준비하고 가족들이 모두 모여 오랜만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아들은 명절 때마다 얼굴이 어두웠던 저를 보며 항상 미안했는데 이번에는 웃으며 엄마, 이번 명절은 정말 행복하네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너무 따뜻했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이 깊었을 때는 그저 모든 게 원망스럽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너무 쉽게 판단하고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 오히려 저의 잘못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참으로 복잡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으로는 절대 그 속마음을 알 수 없다는 걸 이제야 배우게 되었어요. 그 후로 저희 가족은 더 화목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며느리와도 더 자주 연락을 하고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지내고 있어요. 물론 아직도 작은 다툼이나 오해가 생기기도 하지만 이제는 예전처럼 무조건 참거나 화를 내기보다는 서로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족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이 사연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부모 세대가 자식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고 기대하기보다 조금은 내려놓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해 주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 역시도 아직 완전히 그러지는 못하지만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갖게 된 건 모두 며느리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녀가 저에게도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해줬으니까요. 지금도 생각해보면 그때의 갈등은 정말 사소한 오해에서 시작되었어요. 그러나 그 오해를 풀기 위해 우리가 얼마나 큰 고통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 고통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는지 돌아보면 가족이란 정말 신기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만약 저처럼 가족 간의 갈등으로 힘들어하신다면 조금만 더 이해해 보려고 노력해 주세요. 그리고 그 노력이 헛되지 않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